네, 저는 오늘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왜 제가 기다려온지 아시죠? 네, 오늘 딱 한 번, 1년에 한 번 강론을 안 하는 날입니다. 제가. <laughs> 대신에 오늘 평신도의 날을 맞이했기 때문에요. 네, 우리 사목회 위원들이 각 미사마다 이렇게 맡아서 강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강론은 우리 사목회를 책임지고 있는 사목회장님, 곽종우 바오로 회장 총회장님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씀 들려주실 겁니다. 우리 환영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희년에 맞이하는 제58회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 주일을 허락하신 하느님과 귀한 강론을 기회를 주신 주임 신부님께 감사드립니다. 1968년 이후 한국 천주교회는 매년 평신도 주일을 지내며 주님께서 평신도들에게 주신 고유한 소명과 사명을 되새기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서로 격려하고 기도해 왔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희년으로 우리가 그동안 참 신앙인으로 살아왔는지를 성찰하고 주님의 은총에 힘입어 쇄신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참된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은 어떤 삶일까요? 참 그리스도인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친교와 일치를 이루고 그분께서 교회에 맡기신 사명에 참여하여 세상 속 복음을 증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무관심과 교만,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는 회심의 시간을 갖고 주님의 공동체로 살아가는 영적 훈련을 거듭할 때 가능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몸을 성전이라고 하시고 제2독서에서 사도 바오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느님의 성전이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하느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본받을 성덕을 쌓아 당신의 성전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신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받아 충실히 자신들의 사명으로 살아가는 우리 교회는 온갖 폭력과 차별이 난무하고 돈의 가치만 숭상되며 생명의 가치가 비웃음을 사는 세상 속에서도 굳건한 한 줄기의 복음이 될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본당 설립 55주년을 맞이하여 모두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용평 리조트 2박 3일 전신자 가족 캠프와 음악회, 그리고 교구장님을 모시고 기념미사를 성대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본당이 걸어온 지난 55주년의 발자취인 상봉동 성당 55년사를 주님께 봉헌할 수 있었습니다. 희년에 맞이한 본당 설립 55주년의 행사를 단순한 행사에 그치지 말고 우리 상봉동 공동체가 신앙의 뿌리를 더 깊이 내려 복음의 증인으로 100년의 역사를 향해 나아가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계기가 되어 우리 평신도들이 복음의 기쁨을 세상 속에 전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빌어 교우님께 교무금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까 합니다. 교무금은 단순한 돈이 아닌 하느님께 받은 은총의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감사의 표현이며 의무가 아닌 기쁨으로 받아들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기쁨이 우리 본당을 더욱더 성숙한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요즘 경제적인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교무금의 책정은 분명히 쉬운 결정이 아닐 것입니다. 이번 연말 교무금 책정에 좀 더 신경 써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본당 설립 55년을 준비해 준 주임 신부님과 사목위원들, 그리고 구역장님, 반장님, 단체장님들, 그리고 본당 교우 여러분의 협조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본당 설립 55년 마지막 행사인 구역별 성가 잔치가 남아 있습니다. 모두 오셔갖고 손에 손을 잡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과 은총의 시간이 되고 회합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독감 감기가 유행한다고 합니다. 몸 건강 잘 하시고 본당 협조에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며 가정과 모든 일에 항상 평화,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